기대되는 타이틀만큼이나 도인들의 이야기는 부족한 면이 있고 자연을 벗삼아 살아가는 산사람, 자유인, 흔히 생각하는 도인의 이야기가 부족하여 좀 아쉽다. 대사란 자기 수행을 위해서 도를 닦는 이로써 그 수행의 이름이 큰 일을 일컫는 말이니라. 팔 팔. 길 가던 산신령. 기도 일기 중 일부. 다음은 잠깐 웃기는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기도 중에 키가 조그마하신 백발노인 이영채 이탈. 저는 이 길을 가기로 결심하기 전 이 나라의 이름난 도사, 법사, 스님들을 많이도 찾아뵈었습니다. 이 길을 거부하고 싶었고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미루어온 세월이 이십이 년이 훨씬 넘었습니다. 내 가족의 행복을 지키려다 모든 것이 바닥이 나고 새롭게 새 인생을 위하여 새로운 공부에 정진하고 있습니다. 내가 몰랐던 이 세상의 상식을 뛰어넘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바퀴이니라. 에이치티티피 에이비엑스 삼백팔십육 블로그 미천이백일억 칠천팔백칠십이만 구천이백육십사. 어느 도인이 이렇게 말해주었습니다. 신명에게 공부를 할 기회가 사주팔자에 들어있고 전생에 업장이 있다면 신이 선택한 신탁이라면 여러 신령 대신님을 호명하다 보면 인연된 스승을 만나게 될 것이야. 그땐 꼭 누구신지를 여쭈고 좌정할 위패를 추가로 써올려야 한다고 일러주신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입니다. 천상동자가 나타납니다. 칠성 이칠성 동자천 상동자라 불렀고 칠성이라 부르며 매일 가깝게 이야기를 하던 전생의 친구라고 매일 말을 합니다. 잠깐 나타나 너 이름도 올려줄까? 좌정할 자리를 마련할까? 라고 하니 안 올려도 돼. 그냥 신령님들의 심부름을 다니니까 아니야. 기도는 계속하여 이어지고 어제 못다한 신의 아련과 전해줄 이야기가 참 많은 밤 같습니다. 기도 중에 희미한 안개가 보이듯 선녀가 들어섭니다. 천상천신궁에서 온 천상선녀 연희라고 합니다. 나에게 이렇게 말을 전합니다. 넌 천상에 살았던 연화란다. 몇 겁을 윤회를 해서 인간 세상에 태어났다고 해도 날 그리도 모르겠느냐? 난 연희, 넌 연화, 칠성이는 천상동자라고 연희선녀는 말을 합니다. 모두가 동문수학을 하던 친구였다고 이야기하여 줍니다. 또 한 친구가 있어. 연화가 이 세상에서 낳은 너의 작은 딸. 둘째 딸은 너와의 인연이 있어. 같이 내려온 천상에서는 부용이라고 불렀었어. 모두가 천상선녀이자 친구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부용이는 왜 나의 딸 인연으로 보내졌을까요? 참으로 모를 일입니다.
다음에 신의 세계를 볼 수 있고 만날 수 있을 거야. 열심히 공부를 해라고 하면서 빨리 가봐야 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연화선녀는 허락 없이 잠시 옛 친구를 만나고 싶어 몰래 왔던 것 같았습니다. 급하게 사라져버립니다. 아마도 전생에 천상의 친구이었을까요? 나를 알고 신들의 가르침을 받들겠다고 결심한 나를 반가워 급하게 몰래 보러 왔던 것일까요? 참 묘연합니다. 어디 인연이 다 아니더냐? 에이치티티피 에이비엑스 삼백팔십육 블로그 이천이백일억 칠천팔백사십만 삼천오십육. 과연 이런 일이 여러분들은 정말 의아해하실 겁니다. 소설을 읽는 기분이겠지만 소설이 아닌 체험 일기라는 걸 거듭 알려드립니다. 부용이라. 오래전 지리산에서 수도를 하던 도인이 말했던 것과 일치합니다. 지금의 이름보단 부용이가 더욱 나을 것 같소만. 지금으로부터 천이백십삼 년 전 일이 불현듯 떠오릅니다. 이름이 좋지가 않으니 이름을 바꾸라 하였던 기억 때문에 마침 지리산 도인을 만난 김에 부탁을 하였지요. 그때 써준 이름이 부용입니다. 참으로 저 주위엔 도인들이 많습니다. 어떤 인연인지 꼭 한번 점사를 그냥 봐주고 싶다는 도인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흔쾌히 사주를 말하거나 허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잘 믿지는 않습니다. 작은 딸아이를 낳을 때 태몽이 그것을 뒷받침하는 모양입니다. 그 태몽 또한 다음 편에서 공개할 생각입니다. 세상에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 과학의 합리성보다는 무한세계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윤회와 인연의 법칙에 대하여 더 많은 기도와 신들의 물음을 통하여 세상에 밝히고자 합니다.